안녕하세요. 헤이나의 헬로크루즈 헤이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크루즈란 무엇인가, 크루즈의 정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변에 심지어 관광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크루즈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을 하실 때 크루즈 객실은 몇 명이서 사용을 하는 거냐, 여러 명이서 사용을 하는 게 아니냐, 또는 크루즈 객실 안에 화장실이 있느냐, 이런 질문을 주시는 경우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크루즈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헷갈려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크루즈의 정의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크루즈의 어원에 대해서 보면 네덜란드 항해자들이 건너다, 횡단하다 라는 뜻의 크리젠에서 시작되었고요. 이게 영국식으로 넘어가 크루즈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크루즈 여행을 운송보다는 순수 관광 목적의 선박 여행으로 숙박, 음식, 위락 등 관광객을 위한 시설을 갖추고 수준 높은 관광 상품을 제공하면서 수려한 관광지를 안전하게 순항하는 여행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국제크루즈 선사협회 클리아에서는 크루즈 여행을 움직이는 호텔, 떠다니는 리조트의 개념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이렇게 크루즈의 정의에 대해서 헷갈리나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아마도 크루즈, 페리, 유람선 이 세 가지의 개념이 혼동돼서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크루즈의 정의, 크루즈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크루즈, 페리, 유람선 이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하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제가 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크루즈는 떠다니는 리조트라고 불리울 만큼 승객 위주의 선박으로서 호텔 수준의 숙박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리의 경우는 화물 등을 싣고 운송을 주 목적으로 하는 선박입니다. 하지만 승객도 타기 때문에 숙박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나 이 인에서 팔 인, 많게는 열 명 이상의 단체실, 그리고 화장실은 없는 경우도 있는 경우도 있는 정도의 숙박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유람선은 단시간 유람용 선박으로 숙박시설이 없습니다. 크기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크루즈는 평균 칠만 톤부터 가장 크게는 이십삼만 톤의 크기이고요. 페리는 만 톤에서 삼만 톤, 유람선은 오백 톤 미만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유람선의 크기가 더 작더라고요. 예를 들어 태종대 유람선은 삼십 톤의 크기였습니다. 방문, 국가 또는 도시로 나누어 보면 크루즈는 여러 개의 국가 또는 도시를 방문합니다. 페리는 한 개의 국가 또는 도시, 유람선은 그내에서 짧은 시간 내 관광 명소를 순항하는 유람용 선박으로서 국가, 도시 방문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크루즈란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헷갈리던 부분이 명확하게 이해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크루즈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